십구 세기부터 전해 내려오는 삶의 성공 법칙. 첫 번째, 에너지가 늘 충만해야 한다. 에너지는 도덕적으로 미덕이며 반대로 게으름은 악덕이다. 근면하고 성실한 사람은 일과 인격, 모든 면에서 빠르게 성장한다. 즉, 성공하는 사람은 스스로 에너지를 통제하고 사용하지만 반대로 실패하는 사람은 에너지를 남용하거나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다. 두 번째, 절약해라. 절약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보다 훨씬 심오하고 광범위하다. 걱정 대신 지혜와 도덕적 행동이 뛰어난 사람들은 지성을 원칙으로 지식을 지혜로 발전시킨다. 작고 사소해 보여도 정신적인 면에서 나쁜 습관은 인생의 중요한 싸움에서 발목을 잡는 장애물이 된다. 세 번째, 정직해야 한다. 정직은 신뢰를 부르고 신뢰는 부를 부른다. 신뢰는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상호작용을 통해 증폭되는 것이다. 거짓은 정직과는 전혀 다른 효과를 낸다. 다른 사람들의 신뢰를 무너뜨려 의심과 불신을 사고 나쁜 평판을 얻어 결국 실패에 이른다. 네 번째, 체계적으로 살아라. 무질서한 삶에는 부가 흘러들지 않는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일정을 정리하고 우선순위를 세우고 작은 것부터 딱딱 맞춰 나간다. 이건 단순한 성격 차이가 아니다. 질서는 선택이고 성공을 위해 먼저 다듬는 인생의 방향성이다. 다섯 번째, 공감을 잘해야 한다. 다른 사람의 입장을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이 오래간다. 공감은 멀리 있는 거창한 일이 아니다. 진짜 공감은 지금 이 순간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느냐에 달려있다. 즉, 사람을 얻는 자가 기회를 얻는다. 여섯 번째, 진실성을 가져라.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사람은 존경과 기회를 동시에 얻는다. 진짜 진심은 눈에 잘 띄지 않지만 묘한 힘이 있다. 진실된 사람의 말투는 조용하지만 마음을 흔든다. 즉, 거짓된 도덕은 모래 위에 세운 집이고 진실 없는 칭찬은 그저 예쁜 소음일 뿐이다. 일곱 번째, 늘 공정해야 한다. 공정한 판단은 올바른 결정을 만든다. 편견 없이 상황을 바라보는 눈이 기회를 포착하게 한다. 공정함은 자신을 낮추거나 포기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자신이 어떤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지 그 시선에 타인을 조금 더 포함시켜보는 연습이다.
여덟 번째, 자기 자신을 신뢰해라. 자기 신뢰는 절대 자만이 아니다. 자기 신뢰는 당당함이고 자만은 허세이다. 시련 앞에서도 용기 있게 다시 일어나 과거를 정리하고 기쁜 마음으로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결국 자신을 믿는 사람만이 인생의 어느 영역에서든 영향력과 가능성을 활짝 열 수 있다. 삶은 결국 습관의 합이다. 나쁜 습관은 보이지 않는 쇠사슬처럼 우리를 묶어두지만 좋은 습관은 보이지 않는 날개가 되어 우리를 들어 올린다. 하루하루의 작은 선택을 존중하고 그 선택이 쌓여 당신의 미래가 된다는 걸 믿어라. 삶의 법칙은 언제나 당신의 마음에서 시작된다.